전에 우리 프로바이오틱스 농법을 쭉 이제 실행하신 그 태봉농장에 제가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는 단비미생물 PF1, 2, 3을 순차적으로 쭉 다 사용하신 곳이고, 오늘 여기서 특별하게 이제 촬영을 하는 이유는 이 밭이 셀레늄을 지금 실험하고 있는 밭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표준 재배법을 만들기 위해서 셀레늄을 여기서 지금 같이 관주 2번 하고 옆면 시비까지 한번 들어가서 오늘 수확한 이 참외는 셀레늄 분석을 이제 맡기게 됩니다. 이제 태봉농장 이제 사장님이신데 <laughs> 사장님, 지금 여기 미생물 쓰시면서 그때 왜 그 뿌리 발근 좋은 거 그때 막 보여주셨잖아요.
안녕하십니까? 네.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셀레늄을 관주 2번 했죠. 예.
관주 세 번 해요.
아, 3번 했나요?
예, 세 번 하고, 이제 옆면 시비 한 번.
옆면 시비 한번 하고.
예.
예. 이제 분석표 이제 나오면은 그 함량을 우리가 원하는 수준까지 이제 맞춰 나갈 계획인데, 셀레늄까지 써보니까는 어떠세요?
예.
프로바이오틱스. 지금 다 해보신 거잖아요, 프로바이오틱스 농법을.
프로바이오틱스 농법을 다 해가지고, 뭐, 지금 뭐, 이 참외에서는 큰 지장은 없고, 오히려 덩굴이라든지 참외 다마 크기 이런 거에서 모든 면에서는 보면은 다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이제 셀레늄에 이거 이제, 성분이 어떻게 나오냐 이거에서만 이제 달려 있는 건데, 지금 현재까지 봐서는 뭐 이제 양 뭐 큰 없고 덩굴도 그렇고 이 아주 좋은 결과를 보고 있는 거지.
네. 아, 예. 이제 좀 이따 한번 지금 선별하는 데 가서 한번 맛도 보고 당도도 얼마나 나올지 뭐 한번 이제 보게 될 텐데, 지금 밭에 보니까 막 바닥바닥 잘 서 있네요.
예. 그렇지. 예. 예, 덩굴은 좋아요.
네.
덩굴은 형성이 잘 되고 엽성도 잘 나오고 참외도 뭐 크기도 잘 크고 있고.
네. 지금 봐서는 대부분 3다이가 잘 나오겠는데요.
예.
네.
이게 보통 이제 이거를 농법을 안 하면은 이제 다마 크게 크게 키워주는 약을 넣든가 하는데, 원래는 이제 약 뭐 셀레늄이라든 이제 미생물로 농법을 하다 보니까 다마 크기는 굉장히 좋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뭐 일부러 크게 하고 하는 것도 없고, 농약도 뭐 딴 거 뭐 사갖고 하는 거 안 쳤지.
지금 이 밭은 농약도 한 번도 안 쳤잖아요.
안 치고 원래는 미생물 농법으로 그대로 자연 그걸로 다 농사를 짓는 거지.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양 뭐 올해는 뭐 지금까지는 이제 뭐 성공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예. <laughs> 예.
예.
이제 이래도 쭉 끌고, 이제 지금 아시참에는 땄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착과시킨 거.
그렇지. 예.
이제 벌은 언제 들어가죠?
벌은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이제 양.
그러면 이제 착과가 이제 많이 달리겠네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힘이 얼마나 이제 세력을 받쳐주는지, 미생물이 토양에서 얼마나 역할을 많이 해주는지 이제 그거 볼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게 이제. 그래, 이제 지금은 실질적으로 이 아시참에는 한 개, 두 개 달았을 때는 덩굴 자체가 얼마나 이제 양 뭐 힘이 있나 없나를 판단하기는 힘이 드는데, 이제 벌 수정 들어가고 했을 때 참외 양이 많이 달렸을 때 이제 덩굴이 얼마나 이제 양 이제 내려앉지 않고 힘있게 뻗어 나가냐, 그거에서 이제 이제 이 미생물에 대한 이제 더 신뢰감이 가겠지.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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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기존에 다른 미생물 제품들도 써보셨을 텐데 그람당 200억 마리라고 하는 이런 미생물 숫자는 보신 적도 없으셨을 거고 들어보신 적도 없으셨을 건데, 지금 많은 농가분들한테 이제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좀 알려드려야 그분들이 농약값도 좀 줄이고, 농약 많이 치면 또 건강에도 안 좋으니까요.
예. 그렇지. 그렇지. 건강에도 안 좋고 토질도 안 좋은데, 원래 같은 경우는 뭐 사장님 만나가지고 이렇게 양 미생물 해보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그래도 뭐 이 농약이라 하는 자체를 친 게 없이 그 자연적으로 그걸 다 했으니까 뭐 미생물하고 셀레늄 그걸로 다 농법으로 했으니까요.
네. 네.
어찌 보면 참외를 사먹는 사람들로서는 소비자들한테는 더 좋은 점이 될 수가 있겠지.
그렇죠. <laughs> 근데 아마도 이제 더 이제 날이 더 더워지고 하면 뭐 병충해가 발생을 전혀 안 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마도 그 농약을 사용하는 횟수가 좀 많이 줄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게 해서 소비자 건강에도 좋은 참외 만들면 거기다 우리는 셀레늄까지.
예.
이게 지금 사장님께서 요 셀레늄 요 실험을 올해 잘 해주시면 요 동네 분들 그 소득 증가에 꽤 보탬이 될 거예요.
큰 도움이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사장님이랑 저랑 열심히 해야 돼요, 올해.
예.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면 저 가서 한번, 예, 선별한 거 한번 보시죠.
예. 참외 한번 맡아보고, 예, 예.
예. 요런 거 3단이에요.
자, 지금 셀레늄 옆면시비 관주 들어간 셀레늄 참외입니다. 요
딸기 갖고라고? 이걸 왜 포장을 해야지. 응?
모양이 좋습니다. 자, 어머니, 자, 지금 셀레늄에서 셀레늄 시비한 수확하우스에서 나온 참외에 물참외가 지금 어떻게 일반 하우스하고 비교했을 때
예? 예. 일반 되면 없습니다.
지금 제로입니까, 이거는?
예.
아, 어제 미생물 쪽은 2개밖에 안 나온 거고, 셀레늄은 지금 하나도 지금 안 나왔다는 거죠?
예, 예. 예, 없어요. 이걸로 치고 했는데 없습니다.
아, 지금 하나도 지금.
예.
예, 알겠습니다.
틀리지, 그죠? 살이 달지, 그죠?
아, 진짜 하기, 와, 당도 차이 나네.
자,
예, 다행이가 그래. 이거 뭐 보지만은 그냥, 재건식으로 그냥.
자, 잠깐만. 자, 셀레늄 그 참외, 당도 지금 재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안 나와.
어때요? 아까보다는 어떻습니까?
자.
맞습니까?
오, 18.4. <laughs>
우와, 대박입니다. 와, 18점 바로 내가 그날 웃음이 나옵니다. 이게 그냥.
엄청 달더라니까요.